네, 안녕하세요. 저는 직장을 그동안 다니면서 부동산에 대한 아주 지극한 관심을 그동안 갖고 있다가 지원하고 이번에 좋은 통보를 받았던 최윤정이라고 합니다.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부동산에 관련한 부분을 꾸준히 관심을 지속적으로 갖고 있다가 이번이 아니면 꼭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열심히 도전을 좀 해봤습니다. 우선 명성에 걸맞게 여러 가지 구성적인 요소들이 수강생들이 좋은 결과를 얻기에 다양하게 여러 가지 좋은 조건을 잘 갖췄다고 생각을 했고, 해커스만한 데는 없다라는 생각을 하고 빠른 선택을 하게 됐고 도전했습니다. 해커스에는 우선 교수님들께서 훌륭한 자질을 갖추셨고 수강생들이 편리하게 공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커리큘럼을 갖췄던 것이 성공의 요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모든 교수님들께서는 워낙 뛰어나셨고 또 좋은 문제 또 좋은 구성진 강의로 많은 수강생들의 만족감을 주셨는데, 각 과목별로 많은 교수님들을 제가 언급을 다 해도 모자르지만 특히 우리 한종민 교수님 공법에서는 확실한 너무나도 뛰어난 수준의 강의로 많은 분들의 수강생들에게 합격의 기쁨을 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도전하고 또 성실하게 본인이 자신감 갖고 노력한다면 반드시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